싱글 앨범 내면의 태민 씨입니다. 비록 광주국제영화제 신인고 2013년 마마 Next Generation 글로벌 한번 우리
저는 주변에서 이제 원래 워낙에 흉내 못하는 걸로 유명해요. 이제 멤버들이나 가족들이나 스태프분들 다 아실 텐데, 그래서 제가 김탄 역할을 한다고 했을 때 일단 멤버들은 걱정을 가장 많이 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저 또한 같이 걱정을 했었던 것 같네요.
촬영할 때에는 일단 날씨가 너무 추웠었어서 되게 정신없이 그래도 똑바로 촬영했었고요. 아무래도 상속자들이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. 그래서 맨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때 주변 분들이 굉장히 좋아했어요. 게다가 차은상 씨 역할이니까 굉장히 좋아해 주셨는데 일단 제국고등학교 교복을 입어본 저로선 정말 뜻깊은 날이 아닐까 <laughs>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좌측에도 한번 봐주시고 옷으로 가려주는 시선.